자, 증인 저 재판소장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최순실 씨의 과거 청와대 출입이 국가안보에 관련된 문제입니까? 아니죠?
네.
아니죠? 그 다음에 그게 어떤 범죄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본인의 범죄와 관련됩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본인의 가족과, 가족의 범죄와 연결됩니까?
하지만 그,
본인의 가족의 범죄와 연결됩니까?
그 저의 저의 제가 경호, 대통령 경호실 경호관으로서 제가 그의 뭐 보안에 관련된 사항을 네.
그걸 묻는 게 아닙니다. 우선. 자, 그걸 묻는 게 아니고, 자, 본인의 범죄와 관련되는 건 아니죠. 최순실 씨의 출입 내역이.
만약에 제가 이런 그 업무에 관련된 거를 얘기했을 경우에 음, 제가 대통령 경호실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을 위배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있어서 그렇게 네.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범죄와 관련이 있느냐 그걸 묻습니다. 최순실 씨의 출입 내역이.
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본인의 가족의 범, 범죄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러면 증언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이 피청구인께서는 이 최순실 씨와 관련된 내역이 이 사건에서 굉장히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저 피청구인을 위해서는 증인으로서는 억울한 부분이 있으면 그걸 밝혀드릴 의무도 있어요. 근데 마치 이거를 무슨 경호실법을 들어서 아무 얘기도 안, 안 한다고 그러면 지난번 윤전추 증인도 마찬가지던데 마치 무슨 범죄 행위가 있는 것 같은 의혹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걸 분명하게 얘기를 해서 밝힐 걸 밝혀드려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증인은 뭐라고 하셨냐면 그 모시고 다니는 경호 업무에 비공식 업무를 하셨다고 그랬거든요. 예, 결국 비공식 업무라고 한다면 무슨 국가 안보라든지 여러 가지 국가 비밀에 관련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뭐 이 사건과 관계없는 어떤 뭐 사적인 부분에 대한 내밀한 이야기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최순실 씨란 분이 몇 차례 출입을 했는지 이거는 증언하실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증언을 거부하지 마시고 증언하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어, 어, 그럼 우리 재판부에서 어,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심 재판 질문하시죠. 예.
그 질문 전에 몇 가지 좀 피청구인 대리인들께 확인할 게 있습니다. 지금 뭐 인용이 좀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증인의 진술조서가 갑제 오십이 호증의 백삼 호입니다. 이거는 증거로 동의하시겠습니까? 뭐 내용이 오늘 증언하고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만.
다 보시, 보시고 오시지 않으셨어요? 예.
예, 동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의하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계속 그 피청구인께서 정확한 답변을 안 해주셔서 조금 이게 좀 증인 신문도 좀 어려워지는데요. 지금 피청구인이 최, 그냥 편의상 최순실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최순실 씨를 지인으로 알고 있는 거를 다투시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최순실 씨가 청와대 관저에 출입한 것을 다투시는 겁니까? 출입한 사실이 없다고 다투시는 건가요?
오늘 지금 <laughs> 오늘 증인도 이야기
아, 그게 뭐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지난번에 윤전추 증인도 그 관저에서 최순실 씨를 봤다고 증언을 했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자주 들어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확인해서 말씀드립니다.
우선, 아니, 그러니까 자주, 자주나 뭐 당분 그런 게 아니라 우선 최, 청와대 출입이 그걸 다투시는 취지냐, 그걸 묻습니다.
전혀 방문한 사실이 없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예.
예. 얼마나 자주 들어왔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분이 청와대 출입하는 게 국가 기밀입니까? 아니겠죠? 근데 지금 아까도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증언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굉장히 이의를 제기하셨는데, 거꾸로 제 생각에는 피청구인께서 돈 봉투를 외부에 전달하라고 하는 게 더 큰 기밀 같은데, 그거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물으시면서 그 최순실 씨가 출입한 것을 증언을 막으려는 이유가 뭡니까?
저, 저희들이 경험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저, 예, 그건 아니고, 예, 예,
그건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저, 저는 그게 증언을 하면 안 되는 건가 해서 그래서
예.
예, 예,
예, 여쭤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통령 경호실법에 그 국가안전보장 뭐 다른 특별한 사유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 예외 사유를 규정해 두지 않았다는 취지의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근데 지금 말씀드렸지만 그 대통령께서 돈 봉투를 외부에 개인에게 전달했다라는 것이 더 큰 비밀 아닐까요?
예, 뭐, <laughs> 그,
지인이 그 관저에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예.
그, 그 저희들이 말씀드린 거는 일반론적인 얘기고 아까 그 말씀하신 신문사항에 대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시죠? 예. 그러면 그걸 전제로 제가 몇 개 묻겠습니다. 아까 계속 저 증언을 거부하시고 뭐 아마 그 법률이 걱정되셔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 지금 그 피청구인 대리인들께서도 그러시고 우리 재판부에서 보기에도 그 부분은 국가기밀이 아니기 때문에 뭐 증언을 거부하실 사유는 안 되는, 안 됩니다. 어. 그 최순실 씨가 그 관저에 대략 어느 정도 출입을 한 겁니까? 연 일 회입니까? 월 일 회입니까? 아니면 그거보다 잦습니까?
그
연 일 회는 넘겠죠.
출입과 관련해서 그 재판장님, 제가 그거를 어쨌든 대통령을 모시는 경호관으로서 제가 비밀 누설에 대한
네.
근데 제가 의문 나는 게 대통령께서 돈을 외부에 줬다?
사-, 관한 조항을, 네, 무슨 말씀인지는 제가 알고 있으나
그게 더 큰 비밀 같거든요. 근데 그 말은 편하게 하시면서 왜 그게 문제가 되죠?
그
왜 최순실 씨가 그 청와대 들어온 게 왜 그렇게 큰 비밀이 되죠?
그거는 그거는 최순실 씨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다른 뭐 사항에 대해서도 제가 동일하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그 출입에 관련된, 네,
아니, 그러니까 왜 출입은 비밀이고 왜 돈 봉투가 전달되는 건 비밀이 아니죠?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제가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판단 기준이 뭐야? 증인이 지금 판단했잖아요. 네. 돈 봉투를 주는 거는 기밀이 아니라고 그래서 증언을 하셨고 네. 최순실 씨나 뭐 하여튼 그 밖에 다른 사람의 출입은 기밀이다. 근데 그 기밀의 기, 구분은 기준이 뭡니까? 경호를 전공하셨으니까 박사학위도 가지고 계시죠? 그 기밀, 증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밀의 기준을 좀 말씀해 보세요. 왜 대통령께서 전달하는 돈봉투 전달은 기밀이 아니고 지인이라고 하는 최순실 씨의 출입 빈도는 왜 기밀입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다른 다른 인원들이 출입에 대해서 뭐 봤다 또는 출입했다라는 거에 대해 인정한 것은 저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그런 법률 사항에 있어서 더군다나 이제 그 비, 그 청와대나 관저는 경호구역입니다. 안전구역에 있어서 경호관이 활동하는 것에 있어서 직무상 말씀드릴 수 없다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 그 돈봉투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돈봉투는 직접 피청구인으로부터 받아서 전달했다는 그런 취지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저 피청구인으로부터 직접 받아서 외부에 전달한 것이 돈봉투 말고 서류도 있습니까? 다른 문건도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물건?
제, 제 기억으로는 그것밖에 없던 걸로 알고, 네, 그렇습니다.
그거밖에 없다. 그리고 아까 청구인 대리인께서 물어보실 때 그 정호성 씨가, 정호성 당시 비서관이죠.
네.
정호성 비서관이 어떤 문건을 최순실 씨한테 전달해라. 그래서 그 전달한 심부름을 한 사실이 있다. 이렇게 진술하신 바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그 부분은 정호성 씨가, 정호성 비서관이 지시한 겁니까? 아니면 피청구인의 지시다 이렇게 해서 피청구인의 지시를 수행하신 겁니까?
뭐 그런 내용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냥 정호성 비서관이, 네, 네, 그렇습니다.
모르고 정호성 비서관이 전달하라고 해서 전달했다.
네.
그 다음에 또 반대로 최순실 씨가 어떤 문건을 줘서 그거를 정호성 비서관한테 전달했다고 말씀하신 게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최순실 씨가 그거를 정호성 비서관을 갖다 주라고 하던가요? 아니면 피청구인한테 전달하라고 하던가요?
음, 제 기억에는 정호성 비서관으로, 네, 네, 그렇습니다.
정호성 비서관한테 전달합니다. 그래서 역시 그러면 그게 정호성 비서관이 피청구인한테 전달하는 것인지 여부는 증인 모른다고 말씀하시겠네요.
네, 그거는 제가 모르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아까 저 증인 개인적 판단으로 이 보안 문제가 있어서 그러니까 업무 전화, 그다음에 개인 전화 말고 차명 전화를 하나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 차명은 누구 명의를 차명한 겁니까? 가족들 명의입니까?
그 어, 정확하게 기억, 네, 지,
이름은 안 말하셔도 좋은데요. 가족이냐 아니면 가족도 아닌 제삼자냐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지, 지인입니다.
지인이다.
네, 그렇습니다.
말하자면 뭐 친구 뭐 이런 분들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말한다면. 음. 그리고 지난번 증언을 들어보면 그 피청구인께서는 이 공식 일정이 없으면은 그 이제 그 청와대 관내에 집무실이 세 군데가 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본관 집무실, 그다음에 여기 관저 집무실, 위민관 집무실.
네.
근데 공식 일정이 없을 때는 이 관저 집무실에서 이, 이 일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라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건 맞습니까?
뭐 그것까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관저 집무실에서 직무를 보신 적도 있습니다.
적도 있다.
네.
예. 예.